연말이 다가올수록 부쩍 늘어나는 게 바로 선물이죠. 그런데 자녀들을 위한 추수감사절이나 크리스마스 선물을 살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연말 기간 장난감 관련 사고로 병원을 찾는 어린이들의 수가 3배 가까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화 캐릭터를 본딴 장난감들 휴지 심지를 그대로 통과할 만큼 크기가 작습니다. 이처럼 작은 크기의 장난감들은 세살이야 아이들에게는 특히 더 위험합니다. 미 전역에서는 매 3분마다 장난감 관련 사고가 일어납니다. 장난감을 삼키거나 장난감과의 마찰로 인한 화상, 유해 물질로 인한 피부 질병 등이 병원을 찾는 흔한 원인입니다. 특히 연말 동안 장난감 관련 사고로 응급실을 찾는 어린이들의 수는 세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LA 아동 병원에는 추수 감사절을 시작으로 장난감으로 인해 다친 어린이들 치료 건수가 일주일 평균 4건에서 12건으로 증가합니다. Um, we see approximately 80,000 patients in our emergency department each year, uh, and I would say that there's probably a toy-related injury or problem probably anywhere between two and six times a week. 장난감 관련 사고는 언제 어떤 식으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부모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선 크기가 작은 장난감은 피하고, 장난감 포장마다 적혀 있는 권장 연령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소비자 제품 안전위원회 등의 리콜 장난감 목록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관련 뉴스레터를 신청해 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KBS 뉴스 김진입니다.